먼저 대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서른한 살 청년이 자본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회사가 삼십 년 만에 매출 구십조 원의 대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진짜요?
오백만 원.
미쳤다.
당시 구십팔 년 정부 예산이 칠십조니까 이 회사가 매출액 총액이 구십조라면 얼마나 큰 회사겠어요.
정부 일 년 예산보다 이십 조가 많네요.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이 신화의 중심에는 김우중 회장이 있었던 거죠. 샐러리맨에서 재벌 회장까지 단시간에 많은 성과를 이룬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야, 그분도 진짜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김우중 회장이 열네 살 때 한국전쟁이 터집니다. 아버지가 북한에 끌려가게 되고요. 가세가 확 기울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가장 노릇을 해야 됐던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신문팔이를 했어요. 하루에 백 부는 팔아야 네 식구가 먹고 살 수 있는데 당시에는 생활이 어려웠기 때문에 신문을 팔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기 또래 애들도 많았고.
음, 경쟁이.
근데 이때부터 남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시장에 가장 먼저 나가서 신문을 팔았어요. 남들이 따라오죠.
음.
그런 다음에는 신문을 한 부 사면 거스름돈을 거슬려줘야 되잖아요. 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스름돈만큼 돈을 탁탁 묶어놔요. 그래서 사면 바로 거스름돈을 탁.
아, 와, 머리 썼다.
경쟁력.
빨리빨리 할 수 있게.
바로바로.
그런데 또 주변 사람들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신문을 일단 무조건 다 나눠줘요. 그리고 나중에 수금하는 방식을 택해요.
이야, 머리가 진짜 좋다. 떼먹으면, 떼먹으면 어떡해?
물론 나중에 돈을 안 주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죠. 그런데 그렇게 안 주는 사람 때문에 보는 손해보다 자기가 일단 다 깔아서 신문을 파는 게 훨씬 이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부터 남다른 비즈니스에 대한 감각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중견 무역업체 사장님이 장학금을 대줘서 대학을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유학을 가려고 했는데 졸업반이 됐을 때 이 장학금을 대주신 사장님이 요청을 하셨어요. 유학 가기 전에 육 개월만 우리 회사에 와서 일을 해주면 안 되겠니?
와, 그분이 알아봤구나.
그래서 자기한테 장학금을 대준 사람이 요청을 하니까 거절을 못하고 당연히 육 개월 동안 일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일머리가 탁월한 분이잖아요. 아, 육 개월만 일하겠다고 온 청년인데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어, 일단 그 당시에는 복사기가 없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써야 되는 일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퇴근 시간 전에 똑같은 건 다 미리 작성을 해놔요. 그리고 다음날 업무 시간이 되면 새로 기입해야 되는 것만 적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시켰다고 해요.
음.
또 하나는 요즘은 다 온라인 뱅킹을 쓰시잖아요. 그런데 당시에는 은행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은행에 가면 창구에서 기다리는 시간도 길고 은행 담당 직원들이 너무나 깐깐하게 구는 거예요. 서류 하나하나, 항목 하나하나 하나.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미리 가서 문을 열었나요?
청소, 청소.
본인이 은행 문을 열어.
그 범죄 아닌가요? 은행 직원이 아니면 구속 아닌가요? 십 초만 생각하고 얘기하기. 약속.
비슷한 방식이에요. 사실 먼저 출근해서 문을 열 수는 없죠. 그런데 은행 직원들하고 가깝게 지냈던 거예요.
어, 그렇지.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그래서 간식도 사다 드리고, 그리고 회사에서 재고로 쌓여있던 당시로는 비싼 이태리 고급 원단을 좀 싸게 판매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호감을 사면서 은행 직원들이 업무 처리를 빨리 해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은행 업무도 잘하고 재고로 쌓여있는 옷감도 팔고, 와, 수습 인턴 사원처럼 받았는데 이게 정말로 인재, 복덩이가 들어온 거였습니다.
대단하다 진짜.
그런데 회사가 항상 잘 되진 않잖아요.
맞아요.
회사가 약간 기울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김우중 회장이 동남아에 가서 한국 공장을 일 년 내내 돌려도 못 감당할 만큼의 거대한 계약을 따오게 됩니다.
음. 최초.
그래서 이 회사가 필리핀, 태국으로 최초의 섬유 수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아니 본인이 오너도 아닌데 이런 일을 왜 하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그리고 동남아 아는 사람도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어.
그땐 정보도 없었을 텐데.
아니 그러니까.
그 계약을 따왔으니까 회사를 살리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육 개월만 다니려고 했던 그 회사에서 김우중이 육 년 만에 임원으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음.
육 년 만에요?
근데 이거 말이 안 되는 건데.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을 해야지.
부장의 그 직책을 예,
될까 말까도.
그치, 그치.
예, 예, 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실적을 거두었고 회사의 업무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바꿔놨으면 육 년 만에 임원이
와.
이야.
됐겠습니까? 음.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김우중 회장이 아, 내 꿈은 뭐지?
음.
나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일종의 현타가 온 거예요.
본인 게 아니니까.
와, 이거 어떻게
그래서 결국은 그 회사에 사표를 냈어요. 수많은 스카우트 제의가 왔지만 다 거절하고 지분 오 대 오를 내고 동업자 회사에 대, 그리고 본인 회사 이름에 우를 따서 천구백육십칠 년 큰 집, 큰 우주, 그렇게 대우가 시작이 됩니다.
그치, 그렇게 가야죠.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구나. 야.
자, 이렇게 만들어진 동업을 해서 시작한 회사가 진짜 처음부터 막 잘 됐을까요? 잘 안 됐을까요?
처음에는 잘 안 되지 않았을까요?
처음부터 잘 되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자리 잡기까지가 브랜드 가치를 심어줘야
음, 좀 걸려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되는데.
대우는 처음부터 아주 잘 나갑니다.
예?
회사 등기가 떨어지자마자 동남아로 출장을 가서 보름 만에 이번에는 삼십만 달러짜리 계약을 따와요.
와.
지금을 보면 삼십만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인지 잘 가늠이 안 되시겠지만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한국 총 수출액이 삼억 이천 달러예요. 삼십만 달러면 전체 수출의 영 점 일 퍼센트를 한 번에 계약으로 한 거예요. 이 신생 회사가.
와. 한 번에?
와.
지금 금값으로 하면 백팔십오억에서 한 이백억 정도 돼요. 금값이 이제 계속 또 요즘 오르고 있거든요.
한 번에. 와.
눈에 보이는 모든 물건은 수출 대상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당시 대우에서는요, 뭐 와이셔츠, 속옷 만드는 원단, 뭐 장난감, 물건을 여러 가지를 다 수출해서 불과 창립 오 년 만에 오천만 달러의 수출을 기록하고 금탑 산업훈장을 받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생긴 지 오 년 된 회사가 나라 전체 수출액의 삼 퍼센트를 감당을 하는 거예요.
와.
천구백칠십팔 년 대한민국 전체 기업 가운데 수출 일 위를 하고 해체 직전에는 십사 퍼센트까지 담당을 했습니다. 대우는 대통령으로부터 훈장도 받고 함께 공장 시찰을 할 정도로 대우가 가진 위상은 엄청났던 거예요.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대우는 무역만 한 게 아니에요. 건설업도 시작을 해서 중동 건설 붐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맞아. 대우건설도 있었어.
대우는 그런데 다른 기업들이 안 가는 지역만 골라서 갔어요.
어디요?
오.
아프리카, 중동, 남미 뭐 이런 데, 특히 한국과 수교가 안 되어 있는 국가, 경쟁자가 적은 데로 갑니다.
어, 그거 위험하지 않아?
수단 같은 경우는 당시에 북한이랑만 수교가 맺어져 있었고요. 한국하고는 외교가 안 맺어져 있었던 사회주의 국가였어요. 그래서 모든 기업이 안 가려고 했어요.
호호.
되게 위험한 데 아니에요? 음.
하지만 대우는 집요하게 try를 해서 실제로 나일 강변에 대통령 영빈관을 짓는 공사를 수주를 해요.
야.
와.
그래서 이 기업의 활동 덕분에 수단과 한국이 외교 관계를 맺게 되기도 합니다.
어머.
수교하는데 역할까지 하는구나.
음.
또 리비아하고도 거래를 해요. 중동의 리비아. 리비아의 의과대학, 도로, 심지어 비행장을 사막 한가운데다가 지어줬는데 이 당시에 리비아하고 협상을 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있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리비아 같은 경우는 카다피라는 지도자, 카다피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유, 완전 강성인데. 예.
건설 현장에 갑자기 총든 사람들이 막
예. 그러니까.
어머머.
나타나서 김우중 회장을 데려가요.
왜?
그래서 무서웠겠죠.
네.
와.
리비아에서 돈이 없다고 대금 지불을 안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네?
배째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김우중이라면 저는 다른 물건으로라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물건으로.
어, 맞아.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뭔가 교환했을 때 좀 값어치가 좀 나가는.
음.
특산물?
거기에서만 있는 그런 것들.
그렇죠. 거기서는 자재값이 싼데 우리나라에 왔을 땐 좀 뛰는 거.
우리나라 가져. 아,
음.
그렇지. 돈이 없다니까.
돈으로 안 주니까 물건으로라도 가져온다.
예, 그 상황에서 김우중 회장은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텐트 치고 협상을 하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처음엔 석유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는데 원유를 받아서 정제해서 마진을 더 남겨서 원유 수출을 통해서 그렇게 이익을 더 남겼습니다.
와.
아.
우와, 대단하시다.
자, 이제 사업하시면 돼요.
네, 이제 슬슬 저도 야,
어, 센스 있으시네요.
아니, 비- 빙의했네, 빙의.
어 이거 뭐 머리가 좀 있네요, 선생님
우와.
예.
제가.
자, 그래서 수단, 리비아, 뭐 아프리카, 중동 국가들뿐만 아니라 동유럽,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이런 데까지 다 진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나라들에서는 옛날에 이런 말 많이 있었습니다.
음.
한국은 몰라도 대우는 안다.
아.
아.
그랬을 정도였어요.
그 정도구나.
초반에는 경공업, 섬유, 의류 이런 수출로 성장한 대우는 중공업뿐만 아니라 이제 자동차 사업에도 진출을 하게 됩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예, 맞습니다.
르망 맞다.
르망을 생산을 했고요.
르망, 르망.
구십일 년 국민차라고 하는 굉장히 작고 귀여운 차가 나왔죠. 티코를 생산하고 이게 대히트를 치면서 사 대 재벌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아.
와, 대단한 사람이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얘기를 들으면 막 쫙 성장하는 아름다운 그림이 막 나오죠.
예.
네네.
전혀 망할 일이 없는데?
맞아, 맞아.
음. 얘기만 들어보면.
탄탄해 보이는데.
예.
음.
그런데 대우가 삼십 주년을 맞았던 천구백구십칠 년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동남아에서 시작된 외환 위기가 한국까지 쫙 넘어왔어요.
음.
한국의 거의 모든 기업들이 위기에 빠졌고 세계 경영 깃발 아래 해외 사업을 막 추진했던 대우는 더 큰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경영을 한다는 건 해외 사업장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빌려다가 해외에 투자를 많이 했던 거죠. 그리고 김우중 회장은 정부의 구조조정 방침에 반대를 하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수출을 늘려서 빚을 갚고 빨리 외환위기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대우는 이미 부채 비율이 무려 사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와.
음.
그러다 보니 빌려줬던 돈도 금융권이 다시 다 회수하는 거죠. 은행이 돈 갚아라. 뭐 이렇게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구책을 내놔요. 야, 우리 제너럴 모터스, 지엠이랑 합작해서 뭐 자동차도 할 거야.
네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실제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네.
삼성그룹하고 야, 우리가 뭘 팔 테니까 니네가 뭘 가져가라. 이렇게 빅딜 협상을 시작했지만 그것도 무산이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워크아웃에 들어가면서 재계 서열 이 위까지 올라갔던 대우그룹은 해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야.
와.
그렇다면 대우는 왜 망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계속해서 밀어붙이기만 했잖아요. 나중에 그게 너무 크게 돌아온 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리고 항상 성공한 분은 본인 말만 옳다라고 하는 생각이 너무 지배적이니까 남의 얘기를 잘 안 듣습니다.
어. 음. 어.
어, 두 분 다 맞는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확장해서 성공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뒤로 물러선다는 생각을 못했고 빚을 내더라도 계속 확장해서 성과를 이루면 결국은 빚도 갚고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또 하나는 이후에 자세히 조사를 해보니까 대우그룹은 무려 사십일조 원의 분식 회계를 저지른 게 드러났던 거예요.
음.
어.
역사상 세계 최대의 회계 부정으로 기록이 되었을 정도입니다.
음.
빚으로 쌓아 올린 신기루, 회계 조작이라는 잘못으로부터 결코 대우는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음.
서른 간 넘은 청년이 만든 회사, 대우는 불과 삼십 년 만에 그토록 많은 성과를 이루고 또 하루아침에 그렇게 빨리 사라진 기업이 됐습니다.